아기 자세로 와줄게요. 두 무릎 넓게 벌려줄 거고 발등 매트로 향합니다. 골반 매트 쪽으로 지그시 낮춰줄 거고 두 팔을 매트 앞으로 가져와 줄게요. 이마는 매트 바닥, 천천히 몸의 중심 낮출 수 있도록 해요. 마시는 숨 가슴 깊숙이 숨 넣어줄 거고 내쉬는 숨 코로 숨 내보냅니다. 마실 때마다 더 깊게 마시고 더 깊게 내쉽니다. 깊게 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깊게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꽉 채웠다가 코로 숨을 모두 내쉽니다. 천천히 두 손 오른쪽으로 가져와 줍니다. 가능하다면 왼손 오른손 위에 놓아둘게요. 골반 계속 매트 쪽으로 눌러주고 몸의 왼쪽 이용해서 호흡해 줄게요. 두 손 다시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이제 두 손 왼쪽으로 가져와 줄게요. 여기서 호흡해 줄 건데 몸의 오른쪽 열어줄 수 있도록 해요. 두 손 중앙에 가져옵니다. Tabletop으로 올라옵니다. 두 손 매트 힘껏 눌러주고 두 무릎을 삼 센티미터 정도만 들어 올려줄게요. 한숨 마실게요. 내쉬는 숨 골반 뒤로 하늘 향해 높이 들어 올리고 down dog. 내쉬는 숨 매트 밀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어깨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꼬리뼈 하늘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발목 매트 쪽으로 긴장 풀어줍니다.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숨 상체 앞으로 보내서 플랭크, 두 손 매트 바닥 밀어서 등 말아줄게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복부 내려옵니다. 마시는 숨 가슴 높이 들어 올려 코브라 자세. 내쉬는 숨 가슴 매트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 두 손 어깨 옆에서 매트 앞. 내쉬는 숨에 두 손 밀어내고 꼬리뼈 천장으로 보내서 Down Dog. 마시는 숨에 오른발 뒤로 들어 올려요. 발가락 바닥 향할 수 있게 합니다. 내쉬는 숨에 발 앞으로 가져와 줄 거고 뒤에 있는 다리 긴장 유지하면서 곧게 펴줍니다. 마시는 숨 시선 매트 향합니다. 내쉬는 숨에 왼발 앞으로 가져와 상체 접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절반 올라와서 등 평평해집니다. 내쉬는 숨 상체 접어줍니다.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어깨 긴장 풀어줄게요. 내쉬는 숨 다리 위로 숙여낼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 들어 올려서 정강이 밀어줍니다. 내쉬는 숨 두 손 바닥, 두 발 뒤로 보내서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발바닥 뒤집어 줄 거고 어깨 뒤로 말아줄게요. 내쉬는 숨 Down Dog, 코어 힘으로 밀어내주고 매트 힘껏 밀어줄게요. 마시는 숨에 왼발 뒤로 멀리 보내줄게요. 내쉬는 숨에 뒤에 있는 발 두 손으로 가져와 로우 런지. 깊게 한 호흡 마셔요. 내쉬는 숨 한 발 걸어와서 상체 접어줄게요. 마시는 숨 절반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 상체 숙여줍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원 만들어서 얼바아사나. 두 무릎 내려줄 거고 상체 앞으로 숙여낼게요. 마시는 숨 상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왼발 뒤로 보내줄게요. 마시는 숨 두 팔 머리 위로 하이 런지. 내쉬는 숨에 다리 더 구부려 줄게요. 오른쪽 골반은 뒤로, 왼쪽 골반은 앞으로 가져와서 매트와 수평이 되게 해줍니다. 한숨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팔꿈치 넓게 구부려냅니다. 마시는 숨 가슴 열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두 팔꿈치 뒤로 당겨줄게요. 두 손 매트 바닥 로우 런지. 내쉬는 숨에 유지. 여기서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왼발목 오른발 뒤로 가져옵니다. 새끼발가락 서로 붙여냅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드러내서 정수리가 정면 향할 수 있게 해요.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냅니다. 허벅지 바깥쪽이 늘어나요.
두 발 나란히 상체 숙여줄게요. 마시는 숨 상체 올라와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가져와서 low lunge. 마시는 숨에 두 팔 높이 들어 올려 high lunge. 어깨에 긴장 풀어줄 거고 내쉽니다. 두 손바닥이 마주 볼 수 있게 돌려줄 거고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팔꿈치 내려와요. 마시는 숨 가슴 열어줄게요. 내쉬는 숨 팔꿈치 더 내려와요. Low lunge 두 손 풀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유지. 마시는 숨에 시선 앞으로 향합니다. 내쉬는 숨 오른발 왼발 뒤로 가져와요. 마시는 숨에 상체 들어줄 거고 발가락 눌러줍니다. 척추 길어져요. 다리 위로 접어줄 거고 호흡 이어가요. 두 발 나란히 가져와서 상체 숙여냅니다. 마시는 숨에 절반 올라와요. 두 손 매트 앞, 두 발은 매트 뒤로 보내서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갈게요. 골반은 아래로 내려줄 거고 가슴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코어 힘으로 밀어내줄게요. 마시는 숨 오른발 멀어져요. 내쉬는 숨 오른 무릎 오른팔 바깥쪽으로 당겨와서 앞으로 기울입니다. 쿤디뇽 아사나 이 번, 시선은 앞쪽, 가슴 앞으로 당겨옵니다. 팔꿈치 구부려주고 준비되셨다면 오른다리 길게 뻗어내고 왼다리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마시는 숨에 두 손 매트 눌러서 골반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 내려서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 왼다리 들어 올려서 세발 강아지 자세. 내쉬는 숨에 왼무릎 왼팔 바깥쪽으로 당겨올게요. 오른발 끝으로 서줍니다. 쿤디뇽 아사나 이 번, 시선은 정면, 무게중심 앞으로 가져와서 팔꿈치 구부려요. 천천히 왼다리 길게 뻗어내고 오른다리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마시는 숨에 두 손 밀어낼 거고 골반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왼다리 매트로 가져와서 차투랑가로 가요. 호흡 마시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마시는 숨에 시선 앞을 향합니다. 무릎 구부려서 매트 앞으로 두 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 절반 올라와요. 내쉬는 숨 접어요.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어깨 긴장 풀어줄게요. 내쉬는 숨 두 손 골반 옆 타다아사나. 전사 삼 번 자세. 마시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왼다리 뒤로 들어 올려요. 상체 기울여줍니다. 내쉬는 숨에 골반 수평, 복부 안으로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코브라 자세로 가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 유지, 시선 집중. 한 호흡 더 마시고 발꿈치 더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low lunge, 두 손 매트 바닥, 발 매트 뒤로 내려와요. 마시는 숨 두 손 밀어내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 발끝으로 서서 시선은 앞쪽. 내쉬는 숨 두 무릎 구부렸다가 매트 앞쪽으로 걸어가거나 점프. 마시는 숨 절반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 접어냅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원 만들어서 얼바아사나. 내쉬는 숨 타다아사나 길어집니다. 가슴 합장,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보내서 오른발 뒤로 밀어냅니다. 바닥과 평행할 수 있게 해요. 오른쪽 골반 낮아지고 발가락 매트 바닥 향합니다. 내쉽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머리와 발 서로 멀어집니다. 내쉬는 숨 발 매트 바닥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에 자세 가벼워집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발 매트로 가져와서 low lunge. 마시는 숨에 코어의 힘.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마시는 숨에 down dog twist. 왼손 오른종아리 또는 발목에 가져옵니다. 내쉬는 숨에 왼팔 당겨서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할게요. 오른손 밀어내고 골반 높이 들어 올려요. 목의 긴장 풀어냅니다. 왼팔 뻗어내고 조금 더 트위스트. 내쉽니다. 자세 풀어줄 거고 왼손 매트 위로 가져와서 down dog. 마시는 숨에 반대 방향 down dog twist. 오른손 뒤로 뻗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팔 당겨주고 가슴 천장 향해 돌려냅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 길어져요. 바닥 눌러냅니다. 내쉬는 숨에 당겨주고 트위스트. 왼손 매트 위로 다시 가져와 down dog. 마시는 숨에 플랭크 자세, 발 뒤꿈치는 들어줄게요. 차투랑가 호흡 내뱉습니다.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뒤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 low lunge. 오른발 두 손 바닥 사이로 가져와서 무릎은 발목 바로 위에 올 수 있게 해요. 마시는 숨 두 팔 머리 위로 high lunge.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손 합장. 척추 길어지고 다리 그대로 유지해 줄게요. 마시는 숨에 오른쪽으로 가슴 돌려냅니다. 내쉬는 숨에 앞으로 기대어 줄 거고 왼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에 걸어 줄게요. 마시는 숨에 두 손 밀어줄 거고 가슴 돌려냅니다. 내쉬는 숨에 더 깊숙이 트위스트 해줄게요. 마시는 숨에 밀어내면서 돌려낼 거고 마지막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합니다. Low lunge로 돌아옵니다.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왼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뒤에 있는 발 두 손으로 가져와 low lunge. 마시는 숨에 두 팔 높이 들어 올려 high lunge. 내쉬는 숨 가슴 앞에서 합장해 줄게요. 척추 길어질 거고 마시는 숨에 왼쪽으로 가슴 돌려낼게요. 오른 팔꿈치 왼 허벅지 바깥쪽에 걸어줄 거고 내쉽니다. 손바닥 서로 밀어주면서 마시는 숨에 가슴 돌려낼게요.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하늘 향할 거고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해줍니다. 트위스트 풀어서 low lunge로 돌아갑니다. 두 손 밀어낼 거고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무릎 매트 바닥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앉아줄게요. 두 다리 앞으로 뻗어냈다가 오른손으로 오른발 안쪽 잡아낼게요. 오른 무릎 뒤로 당겨와서 왼손으로 오른발 잡아냅니다. 오른쪽 어깨는 오른 무릎 아래에 가져올 거고 가슴 열어줍니다. 코끼리 코 자세, 두 손 바닥 눌러내서 골반 들어 올립니다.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 매트 바닥으로 가져옵니다. 다리 풀어내서 편안하게 앉아줄 거고 두 눈 감아줍니다. 여기서 잠시 휴식.
두 다리 앞으로 뻗어줍니다. 왼손으로 왼발 안쪽 잡아낼 거고 왼무릎 뒤로 당겨줄게요. 오른손으로 왼발 잡아줄 거고 왼쪽 어깨 왼무릎 아래로 가져옵니다. 가슴 열어줄게요. 두 손 밀어내서 골반 들어 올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 눌러낼 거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골반 매트 바닥 천천히 자리에 앉아줍니다. 마시는 숨 롤 아사나 골반 높이 들어 올려줄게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앞으로 숙여줄 거고 다리 뒤로 멀리 보냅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 높이 들어 올려줄게요. 어깨 바닥 쪽으로 낮춰줄 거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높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비둘기 자세, 오른 무릎 오른 손목에 붙여줄 거고 다리 접어 앉아줄게요. 여기서 머물러도 좋고 오른발 왼손목으로 가져와 더 앉아줘도 좋아요. 뒤에 있는 발을 더 뒤로 보내줘도 괜찮아요. 깊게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벅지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다시 일어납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두 손 힘껏 밀어줄 거고 발가락 매트 위에 걸고 뒤로 한 걸음 가줍니다. 마시는 숨 왼다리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반대 방향 비둘기 자세, 할 수 있는 만큼만 움직여 줄게요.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접어줄 거고 긴장 완전히 풀어줍니다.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매트 위에 앉아줄게요. 다리 앞으로 무릎 구부려줍니다. 역플랭크 자세 해줄게요. 두 손 매트 뒤로 걸어갈 거고 두 다리 곧게 펴줄게요. 마시는 숨에 골반 하늘 향해 들어 올려줄게요. 내쉬는 숨에 두 손 눌러줍니다. 두 어깨는 목에서 멀리 밀어내줍니다. 마지막 마시는 숨에 골반 더 높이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 매트 바닥, 등 바닥, 두 발도 바닥, 무릎은 천장 향해 세워줍니다. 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와서 쥐어짜줄게요. 마지막 깊게 한 호흡 마셔요. 내쉬는 숨에 사바아사나, 두 발 길게 뻗어주고 두 팔은 골반 옆에, 손바닥 하늘 보여줄 거고 가만히 유지합니다.
호흡 깊게 이어갈 거고 몸의 의식 가져옵니다. 나마스테.